저번에 오이소박이를 하고 부추가 남았다. 부추는 해독작용이 풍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한다. 부추 한 단 정도를 김치를 만들어 놓으면 밥 반찬으로 입맛 없을 때 좋다. 부추양은 손으로 두 줌 정도를 만들었다. 부추를 삼 등분으로 잘라준다. 살짝 긴 것이 더 맛있어 보인다. 물에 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준다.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준다. 그 사이에 양파 반 개를 살짝 굵게 슬라이스. 마늘 다섯 개를 다져준다. 물이 빠진 부추를 볼에 담고 다진 마늘과 양파를 넣어준다. 양념은 멸치액젓 여섯 스푼, 새우젓 두 스푼, 고춧가루 여섯 스푼, 설탕 두 스푼, 물엿 두 스푼을 넣고 풋내가 나지 않도록 설렁설렁 버무려준다. 마지막에 통깨 한 스푼을 넣고 섞어줬다. 접시에 담아본다. 부추김치는 바로 먹어도 밥도둑이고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더 맛있다. 진하고 짜고 살짝 달달한 부추김치는 매력적이다.